그런데 그 별은 밤에만 빛나는 별이 아니에요. 이 별은 희한한 별이에요. 낮에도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방박사들이 어떠한 사람들이냐면 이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무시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무시할 수도 없는 사람들이고 굉장한 지식층이고 굉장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별을 보고 연구하는 사람. 그래서 오늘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딱 가서 누구를 만납니까? 다이렉트로 헤롯 왕을 만나는 거예요. 이 동네에 왕으로 나신 이가 없는 누구냐? 왕으로 나신 이가 누구냐 묻잖아요. 여러분, 이게 상상이 됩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동방 박사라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몇 날 며칠을요, 4개월에서 6개월, 이 거리를 따져보니까 한국에서 어디까지의 거리냐? 도쿄까지 거리예요. 한국에서 도쿄까지의 거리를 그냥 가는 거예요. 별을 따라, 별을 보고 계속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묻습니다. 뭐라고 묻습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 경배라는 말이 뭘까요? 예배거든요. 우리가 그를 예배하러 왔노라.